저희 엄마 집에 계십니다.
고마워요 아빠. 진짜.
최고야.
아무튼 뭐 오늘 제 경기 재밌었습니까?
아, 이게 왜 이렇게 늘었어? 와.
네! 뭐 재밌어? 뒤지게 맞았는데 지금. 아, 진짜 재밌었습니다.
즐겼어요. 저 꿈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겨내, 새끼야. 이거 이제 시작한 거야.
그리고 우리 세컨에 이어서 대한민국 머리띠 하고 있는 친구를 제가
나 진짜 꿈 같아, 꿈. 저는 진짜 솔직하게 이제서야 말씀드린 거지만 감독님한테도 말씀 안 드렸어요. 저 질 것 같았어요. 저번 경기 때 졌잖아요. 이미 진다는 그림만 그려지는? 영호 형 생각하면 지는 그림밖에 없어가지고 블랙 다 이겼다. <laughs> 영호! 야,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영훈아. 그래. 다시 특한. 여러분, 이거 경매하니까 제 거 많이 사주세요.
이상가족 3호인데.
여자친구 설명 잘 아는데 격투기 처음 시작할 때부터 같이 옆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자친구 만나고 격투기 시작했거든요. 나 이겼어. 꿈 같아 진짜.
아, 힘들어. 고생하셨습니다. 아이, 새해 복 많이 받고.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재밌었네. 확실히 존나 세다 근데. MMA 달라 형님. 아, 다르지. 평소 훈련 때 했었어야 되는데 갑자기 하려고 그러니까 그게 몸에 안 배있나 봐요. 이게.
스토리 들어보니까 너가 졌어. 맞아. <laughs> 져야 돼.
야, 할머니 할아버님 막 다 나오는데 어떻게 이겨. 이거는 이미 내가 이겼으면 안 됐다.
네가 이겼으면 안 됐어.
아니, 재밌긴 더럽게 재밌네 근데.
아니, 잘했어, 잘했어. 멋있었다.
아, 레슬링 확실히 잘한다. 여기 여기. 와, 힘들었다. 아, 너무 힘들었어. 너무 힘들었어. 아이고, 이산가족 3번 있네 옆에는. 인사하려고 그랬는데 인사를 못하겠네. 뭐 울고 있어갖고. 아니 씨발, 이겨놓고 왜 우는 거야?
아유, 너가 얼마나 부담스러웠으면
애기라 그런가? 아, 하기사. 아니, 주먹은 진짜 맞을만 했어.
응.
하나도 안 아팠어, 주먹은.
주먹 섞으려고 아예 안 하더만.
주먹은 하나도 안 아팠어. 100대도 1000대도 맞을 수 있겠는데 생각했는데 아예 그냥 막 들어가면 레슬링 싸움 해버리니까.
딱 이 한 번 나올 때가 완전 찬스였는데.
네. 아, 그때 각 잡고 찰라 그랬는데 그때 발가락 찢어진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원래는 청수가 하는 거를 너가 했었어야 돼.
아, 이거는 훈련 부족이야. 나 근데 발가락 너무 심하게 찢었어. 봐봐.
어이구, 아이고.
아, 씨, 이거 이것 때문에 네 찰 타이밍 놓쳤어.
잠깐만,
뭐 하는데 걸리더라고.
잠깐 이거 이거 꾸며야 되겠는데 진짜로.
바로 병원 가셔야 돼요.
아, 이거 바로 병원 가야 돼? 아, 오늘 술 진탕 먹으려고 그랬는데?
드디어 파이트클럽 최강자가 정해졌는데.
아니야, 진섭이 싸워야 돼 진짜로. 진섭이가 제일 세다니까 파이트클럽. 깜장 진짜 진섭이 한번 섭외해요.
아, 저는 좋아요. 저는 원래 열려있잖아요.
진섭이가 진짜 세. 나는 맨날 그러잖아. 진섭이가 제일 세다고. 나는 오늘 느꼈어. 본능은 이게 되질 않더라. 체력에서는 난 밀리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진짜 기술 테크닉이 맹수를 조련하더라. 배워야 돼. 진짜 형님 배워야 되는 것 같아. 혼자서 한계점 나 오늘 딱 느꼈어.
자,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았죠.
오늘 경기 어떠셨나요?
나 너무 재밌었어요. 졌는데도 계속 혼자 웃고 댕기고 막 너무 즐거우니까 사람들이 좀 이상하게 보더라고. 근데 난 지고 이기고는 나한테 일단 중요하지 않았어. 근데 내가 재밌으면은 사람들도 재밌어 하니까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
경기 자체로 봤을 때는 어땠나요, 오늘?
너무 세고 너무 잘하는. 느꼈어요. 저는 본능적으로 싸우잖아요. 가서 맞고 치고 그냥 웃으면서 때리고 난 그게 즐거웠던 사람인데 맹수가 있으면 조련사가 있잖아요. 근데 그 조련사가 맹수보다 물론 약할 수 있어요. 하지만 맹수 길들이잖아요. 오늘 딱 그거였던 것 같아요. 제가 준비했던 모든 것들을 다 진짜 훤히 꿰뚫고 있으니까 이게 뭐지? 라고 했는데 2라운드 중반 때 느꼈어요. 이게 MMA구나라는 거를. 뼈저리게 반성했죠. 본능으로는 안 되는 산도 있구나, 이거를 그때 느꼈어요.
앞으로 행보 어떻게 되실까요?
배울 거예요. 누구보다 열심히 파고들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저는 솔직히 싸움이라고만 생각을 했어요. 나는 내가 난타전 치면 상대도 난타만 칠 줄 알았고 내가 웃고 재밌으면 얘도 재밌을 줄 알았는데 사실상 현실은 정말 냉정했던 거죠.
그럼 다음에 혹시 붙고 싶은 상대 있을까요?
없어요. 누구든 anyway 난 랭킹 관심 없고 챔피언 관심 없어. 그냥 이 싸움판이 너무 좋아요. MMA가 그리고 너무 더 좋아졌어요 오늘.
BLACK COMBAT 넘버링 데이 처음 뛰셨는데 어땠나요?
최고였죠. 이렇게 팬들과 소통을 하고 이렇게 팬들과 같이 즐기고 이렇게 나는 솔직히 내가 말해줄까요? 솔직히 여기 있는 선수들 대한민국에서 누가 알아줬어요? 이름 단 하나도 몰랐어요. 근데 그 선수들 제일 빛나게 만들어줬잖아요. 그것만으로도 엄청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밑밥 까는 사람일 수도 있고 그리고 또 그 상남자인 척하는 사람으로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단언컨대 저는 원래 이렇게 살아요. 일단은 저를 싫어하든 좋아하시든 이전까지의 행보에 대해서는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전해드리고요. 앞으로의 행보는 더욱더 MMA에 전념해서 정말 MMA스러운 파이터로 거듭나는 설영호가 되도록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경기 어떠셨나요?
일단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프로 첫 승이기 때문에 날아갈 것 같네요.
설영호 선수와는 정말 길고 긴 인연이었습니다. 설영호 선수의 존재 어땠나요?
여러분들도 다 보셨다시피 제가 다운을 당했어요.
그때 정말 정신도 없었고 그날 집에 운전하면서 가면서 차에서 혼자 이 씨발 진짜 이러면서 욕하면서 갔어요. 검정님과 BLACK COMBAT도 원망스러웠고 그때 흥분을 가라앉히고 이제 감독님과 얘기를 했죠. 감독님 저 다운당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다 감독님이 결국 내려주신 결론은 너 그거 시합 때 맞았으면 어떡할래? 우리 새롭게 다시 만들어서 가보자. 감독님께서 다시 마음을 다잡아 주셨기 때문에 지금 말하자면 검정님이 그 컨텐츠 없었으면 지금 또 결과는 몰라요. 그때 검정님이 시원하게 복싱 맞짱을 시켜주셔서 완전히 또 전술을 바꿔서 여기 승리를 차지하게 됐습니다.
설영호 선수의 펀치를 그때 맞았던 거랑 오늘 맞았던 거랑 아까 다르다고 좀 말씀을 해주셨어요.
1라운드에 제가 감독님 보고 씩 웃어요. 무슨 뜻이냐면 안 가겠는데? 주먹 맞을만 한데? 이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너무 위축하고 걱정했던 거죠, 스스로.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고 저 주먹이 너무 셀까봐 스스로에게 조심하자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맞았는데 할만하겠는데? 그래서 주먹도 많이 섞어봤고요. 스스로 너무 많이 위축돼 있었구나.
드디어 파이트클럽 최강자 타이틀을 가져가셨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laughs> 2년 만에 이 서사가 드디어 끝이 났죠? 네, 제가 결국 찐 우승을 했습니다. 이제는 앞으로 더 이상 이 파이트클럽에 얽매이기 싫어요. 저번부터 벗어나고 싶었는데 파이트클럽이 아닌 BLACK COMBAT의 이청수가 되고 싶습니다.
설영호 선수가 이제 타격을 많이 섞지 않으시고 타격 타이밍을 따라서 태클 오늘 많이 들어갔어요.
네.
넘어뜨리시고 그런 부분이 전략이었는지.
네. 이제 전략 중에 90%가 맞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원래 준비했던 건 더블 레그이 아니긴 했거든요. 다른 걸 준비했는데 아쉽게 한 번도 못 썼어요. 근데 오히려 더블 레그을 썼던 게 나았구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영호 형이 타격이 제자리에서 하는 것도 아니고 좀 많이 전진하잖아요. 오늘 이 전략은 90% 정도 준비한라고 저는 말할 수 있습니다. 운이 아니었다.
다음으로 붙고 싶은 상대 있으실까요?
선택자 두 가지가 있습니다. 검정님 들으세요. 웰터급을 만들어 주시거나 아 선수풀이 너무 없다 싶으시면은 제가 라이트급으로 내려가겠습니다. 그 정글에 제가 직접 뛰어들어가서 베어그릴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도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2022년 오늘 기준으로 제가 여러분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마음껏 즐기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